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인으로 운영되는 공영주차장 시간주차 이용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공영주차장은 주민들의 주차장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공공기관이 만들어 운영하는 주차장으로 여러 할인 혜택으로 인해 요금이 사설주차장에 비해 저렴합니다. 따라서 주차장 이용률이 굉장히 높은 편이죠. 공영주차장의 위치는 네이버 지도, 카카오맵에서 검색하시거나 성북구 도시관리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공영주차장 시간주차 이용에 대해 한번 알아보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입구 표시를 따라 차단기 앞까지 천천히 진입합니다. 카메라가 달린 차량번호 인식기가 입차 차량번호를 인식하고 차단기가 열립니다. 요즘은 카드 결제 전용 주차장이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무인 주차장이 보편화되고 주차요금 수납에 있어 청렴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죠. 공영주차장 모습입니다. 빈자리에 주차하시면 되는데 이때 경차, 여성 전용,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는 해당 차량만 주차해주세요. 아, 특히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위반 시 과태료가 십만 원이나 된다네요. 주차장은 씨씨티비를 통해 이십사 시간 관리되고 있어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주차장 이용 후 출차 시 요금 정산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출구 방향으로 천천히 진입하면서 무인정산기 앞에 섭니다. 무인정산기는 모니터, 아이씨카드 결제기, 주차 할인권 투입구, 영수증 출구, 인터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량번호 인식기가 차량번호를 인식하고 무인정산기 모니터에 요금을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혹시라도 잘못된 방향으로 투입하신 경우 당황하지 마시고 카드 투입구 안쪽 노란 버튼을 누르시면 카드가 반환돼요. 앱을 활성화하신 상태에서 신용카드 투입구 근처에 갖다 대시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일부 공영주차장과 계약된 업체에서 수령하신 주차 할인권이 있는 경우 요금을 정산하기 전에 먼저 주차 할인권 투입구에 할인권을 넣어 주차요금을 감면받은 후 요금을 정산하시기 바랍니다. 요금을 정산한 후에는 주차 할인을 받으실 수가 없어요. 이용 시 주의사항으로 주차 할인권 투입구에 신용카드를 넣는 경우 카드 회수가 되지 않아 고장의 원인이 되므로 정확한 위치에 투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부득이하게 현금으로 주차요금을 납부하시는 경우 무인정산기 중앙에 인터폰의 호출 버튼을 눌러 직원과 통화하셔서 안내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공영주차장은 사설주차장과 달리 다양한 요금 할인 혜택이 있는데요. 주차장법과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할인 유형과 할인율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주차장 내 이용 안내판 혹은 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쉽게 확인하실 수 있으며 대표적인 할인 유형으로는 장애인 국가유공자 팔십 퍼센트, 경차, 저공해 차량 다둥이 세 자녀 오십 퍼센트, 다둥이 두 자녀 삼십 퍼센트 등입니다. 주차요금을 할인받기 위해서는 무인정산기 중앙에 인터폰 버튼을 눌러 직원을 호출하시고 직원의 안내에 따라 관련 증빙을 인터폰 카메라 앞에 위치하여 보여주시면 요금이 할인됩니다. 요금 할인을 확인하신 후 정산하시면 됩니다. 요금 할인 전 정산하시는 경우 할인이 불가하니 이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정산이 완료되면 출구 차단기가 열리게 됩니다. 영수증이 필요하신 경우 모니터의 영수증 버튼을 누르시면 영수증이 나오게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영수증 투입구에 주차권을 삽입하는 경우 고장의 원인이 되니 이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무인으로 운영되는 공영주차장 이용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어렵진 않으셨죠? 주차장 이용 중 불편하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성북구 도시관리공단 공영주차센터 공이 다시 육구이오 다시 공공이삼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